동공 에이스 김범입니다.
한 번.
괜찮겠죠? 바로 없앨 거예요.
나이스.
자, 놀토의 찐팬 우리 김범 씨도 많은 양을 지금 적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오분의 일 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분의 일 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오분의 일 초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아, 이거 준비해야 돼.
양배추의 그녀의 전화번호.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다. 여기 가려도 나와.
오, 꽉 채웠습니다.
언젠가 받을 거란 그 생각부터 아, 아, 대안의 솔로들아 아무 말도 듣지 말아라. 사실 이 두 줄은 맞는 것 같아요.
아.
의심은 하셔도 듣지 말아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을 뭔가 제작, 제작진이 간을 일부러 넣지 않았어요.
오.
저 싸움 구경하러 왔거든요.
장담했다가 문세윤 김범. 우와. 시월 칠일 밤 열 시 삼십 분 구미호뎐 글자 수.
글자 수.
영어 있나요? 영어 있나요?
영어.
이거 바들이 마, 맞잖아요. 김범 씨가 바들을 바들 일 썼고 그다음에
반만 다 맞네.
뭐
이걸 이걸 안 쓰셨죠? 바꿔를.
네, 바꿔를 제가 안 썼고.
청아, 붐청아.
어, 그러면 이 라운드 이제 음식 보고 다시 듣기 찬스를. 다시 듣기 찬스를.
야, 큰일 났다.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다시 듣기 하면
김범 씨 밀어붙입니까?
아깝긴 하다. 어차피 안 들으시잖아요. 장어에 쓰는 게 맞지 않나.
어,
아니 근데 하는 거죠?
시작됐다, 시작됐어.
아, 이제 그냥
두 번 들어도 어차피 못 맞춰.
네. 혜리 씨 말이 항상 맞더라고요.
맞아요.
자, 먹자.
아니에요. 가예요.
언제 가예요?
네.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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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김범 씨 냉정하시네.
그러니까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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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없네.
란인 것 같아요.
란, 란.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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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그 김범 씨도 이제 실패의 쓴맛을 보셔야 돼요. 보러 가서.
뻥튀기 한번 맞으시면은 생각이 많이 뻥튀기 한번 맞으시면
못 먹어도 고.
아, 못 먹어도
못 먹어도 고.
타임, 타임, 타임.
언제까지 불렀는데.
언젠가.
저 다시 들어갈까요?
범인은 뭐랑 썼어?
저 란이요.
란, 란.
언젠간 받을 거란 그 생각부터 바꿔. 대안의 솔로들아 엄마 말고 믿지 말아라.
오케이, 오케이.
아! 정답. 실패! 실패!
곤, 곤, 곤.
실패입니다.
곤이다.
진짜 세다.
실패.
아니
보아씨가 빨리 김 해달라고 김김이라고.
아까 범이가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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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김, 김.
오답수.
오답수?
오답수. 란 라도 나왔었잖아요.
진짜 큰 싸움.
만약에
그럼 오답수. 그럼 오답수.
아 잠깐만요.
구덩이 속으로 한번
아, 범 씨가요. 큰 싸움 보고 싶대요.
그럼 오답수. 그럼 오답수.
오픈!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 두 글자가
그럼 두 글자가 틀린 거야.
뭡니까? 하나! 하나 틀렸어요.
저는 못 들었어요. 저는 못 들었어요.
발을 뺍니다.
아, 이거 발빼미. 하게 뺍니다.
야, 이거 뭐 짤방 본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거야. 그래서 여기서 빼야 된다는 거 정확해.
편집하기 전에도 본 것 같아요.
아, 아 그럼 틀렸다.
왜, 왜, 왜? 동현 씨.
매일 한번 맞아라 이런.
라고? 어, 앉아요. 자,
라고!
라고.
아니 이거 방송. 야, 드라마에
처럼.
음. 저 지금까지 한 번밖에 안 나왔는데.
네.
어, 한 번 나왔지? 한 번? 어? 집, 집 맞추는 게임 있었잖아요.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정말요?
오늘 간식 게임은 맞춰봐 홈즈입니다.
에이, 에이 거짓말.
그러니까.
정말 범 실패!
범, 전설의 고향.
정답! 와!
큰일 났다.
아, 범이야. 볼 때랑 할 때랑 다르지.
아, 너무 다른데요? <laughs> 아, 재밌는데 못 맞추겠어.
차이가 있어요.
동우.
도. 신! 에헤이. 뭐가 막 붙여지고 어?
공부하는
내 머릿속에 지우개.
아, 제발.
김범!
내 머리 내
정확히 김범!
내 머리 립?
자, 정확히. 자, 잠시만 여러분. 자,
안 알려줘요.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자, 아직 기회는 김범입니다.
안 알려줘.
내 머리 속에 지우개.
실패.
아.
어? 실패.
아.
어? 실패라고?
내 머리 실패라고?
범!
내 머리 속에 지우개.
정답!
나 에이아이, 에이아이인 줄 알았어. 내
머리, 머리도 아니야?
본인이 본인이 수습을 했습니다. 다음 집 보여주세요.
가족 사진 찍을 때도 저 빼먹으셨잖아요. 그날 시간 진짜 많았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도깨비.
실패. 넉살, 넉살.
어? 아.
왜?
자,
진짜 진짜 누구 사는 집 아니에요?
어! 야, 김범 씨 대박이다.
오. 푹 빠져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예능이었는데.
왜 가니 가니? 저는 와이퍼.
아, 와이퍼.
와이퍼 나왔습니다.
스키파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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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소시는 옷가게에서
아, 팁 한다고?
이 차 원샷. 와.
범이가 들을 테니까.
그러네.
범이가 볼.
아, 이런 느낌.
아, 너무해, 너무해. 아. 오름이니까.
청아, 청아, 붐청아. 질문은요?
마지막 단어 네 줄 저건 맞나요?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우와.
칠십 두 번.
띄어쓰기? 늘 배신하지 않던.
바로 가족이에요. 바로 가족입니다.
가족이야, 가족.
저걸로 틀을 잡아놓고.
띄어쓰기를 하고 싶어도
글자 수가 많은 데서는 띄어쓰기를 하고 싶은데 들은 게 너무 없어서 안 들릴
들은 게 없음.
소금이 죽으면 죽여 만인의 파이는 와이파이 서신
첫 번째 거 들었어요. 첫 번째 거 들었어요.
오, 첫 줄.
첫 줄 영어를 들었어요.
뭔데요?
그 외국인이 아니죠?
아니에요.
뭐예요?
뭐예요?
웨딩 피치. 웨딩 피치.
웨딩 피치?
웨딩 피치?
웨딩 피치가 많아. 이거 이름이긴 한데 웨딩
뭔지 모르겠는데 웨딩 피치를 너무
결혼하는 복숭아 웨딩 피치네.
결혼하는 복숭아.
어, 뭐 그런 약간 결혼도 들었어요. 결혼.
결혼이 있네.
맞네.
웨딩 피치, 웨딩 피치. 범님 웨딩 피치.
아, 캐치보이야.
범님, 범님. 웨딩 피치.
결혼한 복숭아는 웨딩 피치 만인의 파이는 와이
범님 웨딩 피치.
김범. 웨딩 피치 잡았어요.
대박이다. 정답입니다.
물을 드세요.
범이야 고마워.
집에서 몇 개까지 최대 본 적이 있다고?
저 여덟 개.
여덟 개. 됐습니다. 오! 어떻게 실제로 티비로 보는 것보다 와서 해보시니까 좀 어때?
너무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저 보아씨 것도 한번.
그때는- 어,
나 에이아이, 에이아이인 줄 알았어. 내 머리.
머리 머리도 아니야? 원래 표준어는 머리
야, 어, 누구도 줍지 않아서 우리 김범이 본인이 본인이 수습을 했습니다.
스스로
아, 저걸 왜 안 주웠지?
아,
이러시니까 지금까지 남으신 거예요.
아, 그럼.
그거 하잖아. 그지? 근데 나래한테 한번 해줘.
뭐요?
원샷하면 우리 사귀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한번 해줘.
제가요?
어, 재밌게.
제가요?
준비됐어요, 조명?
아, 준비됐습니다.
자, 액션!
그거 원샷하면 나랑 사귀는 거다.
Two shot도 할 수 있어요.
그거 원샷하면 나랑 사귀는 거다. 그거 원샷하면 나랑 사귀는 거다.
원래 남자 배우가 마시는 거예요.
화장실 가시고.